아, 자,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거 언제나 즐거움이 있는 거 퍼지네이블 광복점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퍼지네이블 광복점 일 주년 파티를 축하해 주시러 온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복점 직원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퍼지네이블 광복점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바텐더 매니저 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딱 보니까 미남 미녀분들 정말 많이 오셨는데 오늘 좋은 날인 만큼 정말 즐거운 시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매니저 다지씨의 인사 말씀입니다.
네, 광복점 매니저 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픈부터 해서 지금까지 일 년이 딱 걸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파티 정말 이 동생들 정말 고생했기 때문에 오늘 정말 즐겁게 여러분들이 즐기고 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퍼지네이블 바텐더 닉네임 타워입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바텐더 라입니다. 저희 이번에 처음 만든 파티인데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실수하더라도 애교로 봐주시고 같이 즐겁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텐더 메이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광복점 퍼지네이블 막내 바텐더 불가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오늘 하루 스트레스 많이 푸시, 풀고 가시고 재밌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직원 소개 했고, 자, 지금부터 생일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 Happy birthday! 자, 다 같이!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자, 지금부터 케이크의 초회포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다 같이 이쪽으로 잠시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